번째, 보살들이죠. 보살 마살 팔만여 명이죠. 대승불교는 보살이 중심이기 때문에 보살 명수가 가장 많아요. 보살이 포인트입니다. 보살은 스님이 될 수 있는데 스님은 보살이 못 돼요. 기가 막힌 내용입니다. 스님들이 와서 결혼하려면 못, 결, 못 결혼해. 돈 벌어와봐. 못 벌어와. 내가 어떻게 벌어와. 아니, 나 흥분 못 쳐. 아니, 굽히지 못해. 왜? 세상 모든 걸 버렸기 때문에. 근데 보살님들은 스님 될 수 있어요. 왜? 아, 세상 살다 보니까 별거 없어. 아, 버려, 버려. 다 살았는데. 보니까 별거 없더라야. 그 보살이 돼야지만이 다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살이 가장 중심이에요. 이게 대승불교입니다. 대승불교는 보살이 중심 인물이에요. 주인공이란 말이죠. 나머지는 뭐야? 조연들이야. 근데 스님들이 조금 이상하게 강의를 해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대승인데 대승이 이상하게 변질됐어요. 그래서 제가 강의 들으면 그래요. 그냥 웃어. 아, 저 보살들이 저걸 듣고 어떻게 해석을 할까? 그 궁금증이 많습니다. 하나 예를 들을까요? 제가 자식을 낳아보세요. 자식을 낳으면 자식 키울 수 있겠어요? 자식을 위해서 내가 돈 벌 수 있겠어요? 쉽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보세요. 자식을 위해서 나쁜 짓 할 수 있죠? 자식을 위해서 진짜 모든 걸 버릴 수 있죠? 그게 보살이에요. 근데 스님들은 워낙 자기를 버렸기 때문에, 근데 버리고 나니까 결국 그 버린 것은 자기 욕망을 충족하지 않기 위해서 버린 것 뿐이지, 정말 버렸다면 어떤 것도 다 할 수 있어야 돼. 남을 위해서는. 그게 바로 보살이란 말입니다. 근데 스님들은 남을 위해서 살지 못해요. 남을 위해서 살아도 깨끗한 것만 하는 거야. 딱 깨끗한 것만. 청정 위주예요, 스님들은. 근데 그것도 위대한 거예요. 근데 그거는 그런 스님들만 되는 겁니다. 또 보편 타당성 법칙에서 여기 많은 서민들이 있죠. 그러니까 서민불교예요. 스님들은 뭐예요? 특별한 불교입니다. 어떤 한정수, 선택된 분들만 스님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스님들 보면 좀 지랄 같아. 성격들이. 부모 버리고 애인 버리고 버릴 정도면 성질 세. 저도 보세요. 딱 해가지고 성질 세게 생겼잖아요. 근데 부드러운 거예요. 공부하니까. 아, 이게 아니구나. 우주 이치 그렇구나. 아이고, 남을 위해 살자. 내가 버렸는데 남을 위해서 뭘 못하겠어. 안녕하세요. 예, 제가 해드릴게요. 양보하고. 왜? 버렸는데. 그러니까 살아있지만 죽은 듯이 사는 거예요.
스님들은 보세요. 살아있다 하더라도 욕심 되게 많이 내잖아. 그죠? 그때 뭔가 모순이 많은 거예요. 저는 설명드리기 위해서 한 거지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스님들이. 또 오해하지 마세요. 또. 그래가지고 상현스님 했다가 저기 큰일 날라고. 가뜩이나 혼나가지고 죽겠는데. <laughs> 맞죠? 그죠? 예, 어렵지 않아요. 근데 왜 이해가 안 되냐면 자기가 생각하는 불교가 고정관념으로 불교가 이렇다고 딱 정해놓기 때문에 이런 강의를 하면은 아이 무슨 소리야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이렇게 되거든요. 너무 쉬워요. 여러분께서 이 공부를 제대로 받아들이면 지금 있는 생활에서 여유가 생겨요. 걸림이 없어. 아, 이것도 행복이구나. 되는 거예요. 그건 이제 나중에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예요. 그 내용들은 쭉 그래요. 이제 나중에 가면 설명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단락은 보살들의 이름이 열거돼 있죠. 전부 법신보살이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부처님도 법신불이고, 여기 나오는 보살들은 법신보살이라는 거예요. 다 법신이에요. 법으로 몸을 만든 거예요. 우리 법이라는 게 보이지 않잖아요. 근데 법이 음악으로 나오면은 소리로 나오죠. 법이 장사라면 장사법으로 나오죠. 법이 뭐, 어, 뭐, 뭐죠? 여러 가지로 나오면 운동을 하면 운동법으로 나오죠. 그죠? 그 근원은 하나지 않습니까? 그 법이에요. 그거를 내가 가지면 법신불인 거예요. 법을 몸으로 가진 거예요. 어렵지 않겠죠? 결국 우주의 이치를 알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국의 뉴턴은 만유인력 법칙 발견해서, 만유인력은 결국 뭐예요? 인연이라는 거야. 땡기거든. 가장 가까운 사람께 땡깁니다. 부부가 됐고, 부모와 자식이 됐고, 애인이 됐고, 또 나하고 어떻게 거래처가 됐고, 나하고 뭐예요? 애인이 됐고, 나하고 도반이 됐고, 그런 겁니다. 가장 질긴 끈이 부부가 된 거예요. 왜? 그 좋은 겁니다. 부부는 악연이라 해서. 부부는 전생에도 부부라서 내가 저 사람하고 부부연 맺지 않으면 저 사람이 못 사니까. 그래서 또 와서 부부 맺어주는 거예요. 아이고 징글징글합니다. 그러죠. 근데 이제 그걸 잊어버리니까 다음 생에 태어나면 전생 걸 잊어버리니까 전생 거 했던 거 또 하죠. <laughs> 그죠? 근데 자식은 한 번의 인연이기 때문에 자식이 잘못하면 용서가 되는데 남편이 잘못하면 용서가 안 돼. 아니 저놈이 전생에 대놓고 또 하네. 그러니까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이게 공부를 하면은 그게 보입니다. 그게 전생계. 예, 미뤄볼 수 있어요. 보살님 보세요. 마음 모르죠. 근데 딱 보세요. 이 사람 표정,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보면 마음 보이죠. 그죠? 장사도 그렇잖아요. 아이, 돈 좀 있겠다. 말하면 살 것 같다, 안 살 것 같다. 다 알죠. 안 보이는 마음도 말하는 거, 행동하는 것에 의해서 표현되는 것에서 다 보여.
우리 몸도 그렇죠. 몸이 안 좋으면 어떻게 돼요? 얼굴 색이 좀 이렇게. 처음에는 좀 안 좋았잖아요, 제가. 그래서 수술해서 한 바, 다음 날이라서. 지금 좋잖아요. 좀 때깔이 있고. 좀 귀엽죠? <laughs> 야, 농담해 재밌습니다. 이제 오늘 참 진짜 회장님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부터 더 재밌게 해드릴게요. 오늘 이걸 끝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육 번은 석재한인이죠. 이거는 인간, 아니, 아니, 인도 신화에 나온 신들이에요. 근데 이거는 존재하지 않아요. 신화에 나온 신이기 때문에 결국 인도적인 표현입니다. 우리나라도 단군 신화 있잖아요. 그죠? 그거 누가 만들었습니까? 인간이 만들었어요. 근데 이거는 뭐냐면 우리 인간 세계 중에서 좀 하이 클래스를 보시면 돼요. 약간 과학자라든가 아니면 대통령이라든가 아니면 뭐 교수라든가 층층이 있잖아요. 그런 이렇게 좀 이렇게 인간 세계를 좀 이렇게 관장하는 좀 이렇게 중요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 파워가 있는 사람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공기, 또 뭐, 뭐예요? 비, 눈, 태양 그런 것까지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신의 개념을 아시겠죠? 그 신은 어느 존재로 형상으로 나타난단 말입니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도움을 받잖아요. 태양이 없으면 우리가 살 수 있습니까? 달이 없으면 살 수 있어요? 별이 없으면 살 수 있어요? 남편 없으면 살 수 있어요? 살 수 있죠. <laughs> 그런 사람들을 보면 이게 좀, 이게 좀 있어. <laughs> 저도 혼자 살잖아요. 다음 칠 번 단락은 용왕이에요. 근데 용왕은 이제 결국은 뭐겠어요? 이 천신은 전체적이고 또 어떤 좀 이렇게 중요한 위치를 가지고 있고, 용왕은 바다, 속, 바닷속에 또 모든 게 신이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팔 번 단락도 마찬가지로 인도 신화인데 아수라왕. 근데 구 번 단락은 실제 인물입니다. 위제이. 인도 빔비사라 왕의 부인, 왕비, 아들이 아사세 왕이죠. 이 왜 여기서 이게 설정했냐면 아사세 왕이 진짜 자기 아버지 빔비사라 왕을 시해하고 지가 왕이 됐거든요. 왕, 왕위를 찬탈했거든요. 근데 나중에는 이렇게 극악인도 불교에 의지해서 역시 불성이라는 게 있고 양심이라는, 양심이라 할 수 있겠죠. 불교의 귀에서 불교를 위해서 공덕을 많이 세웠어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볼 때 세상에는 어, 영원한 악인 없고 영원한 선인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불교를 배우면 보살행을 이렇게 하게 되죠. 그러면 저 사람이 나쁘게 했어요. 그러면 저 나쁜 사람을 내가 어떻게 좋게 바꿀 수 있냐? 이게 바로 보살입니다. 여러분 하잖아요. 어? 남편하고 이혼해도 괜찮아요. 남편 무시해도 괜찮아. 대승불교는 잘 들으셔야 돼요. 남편하고 사이가 안 좋은데 사이가 안 좋은 가운데 행복하게 사는 게 바로 불교야.
희한하죠? 그러니까 억지로 잘 친하게 지내려 하지 마세요. 친하게 지내려 하다가 더 안 좋아져. 그냥 천천히 하세요. 왜? 지금 이십 년 동안 살아오셨잖아요. 이십 년 동안 살아오면 나나 너나 좋아해, 나 너 좋아해 하다가 뭡니까? 너 나 죽일래, 나 너 죽일래. 이게 됩니다. 살다 보면. 그죠? 나도 모르게. 이게 뭐예요? 좋은 것만 있어요? 안 좋은 거 있죠? 그러니까 결혼 생활은 부처가 되기 위한 수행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그래서 저 사람 나쁜 거 있어요. 나도 나쁜 거 있어요. 그게 결국 뭐예요? 저 사람 나쁜 걸 통해서 내 나쁜 걸 보고 또 더 나아가서는 저 사람에게 그걸 갖다가 부정하지 않고 그걸 갖다가 그냥 이해해주고 그 사람은 그걸 스스로 자기가 조금 보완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뭐 백 점에 단점이 있으면 구십오 점으로 이렇게 올려주고 내려주고죠. 단점을 깎아주는 거죠. 그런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억지로 이렇게 친하게 지내다가 큰일 납니다. 왜? 삼십 년 동안 갭이 하루아침에 딱 자란다고 이게 안 됩니다. 천천히 해야 돼. 그러니까 느긋하게 하면 안 돼. 아니, 서둘러서 하면 안 돼요. 저번에 강의 서둘러서 했잖아요. 천천히 하셔야 된다. 어, 어떤 부부가 이제 큰스님 강의한다 해서, 큰스님 법문한다 해서 법문 들었어요. 근데 부부가 다 이렇게 그 경전 공부를 해요. 불교 신앙을 합니다. 아, 제가 다 듣, 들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큰스님, 아이고, 진짜 부부 좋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 남편도 부, 아내도, 아, 진짜 저런 가르침 어디 있습니다. 해가지고 이제 좋아가지고 이제 왔어요. 맛있게 저녁까지 먹고 외식도 하고 너무 좋아서 집에 딱 들어왔습니다. 근데 그때 아우 스님, 아니, 남, 남편과 아내가 이제 또, 예, 대화를 하죠. 아까 있었던 거. 예. 그랬더니 남편이, 아, 아까 그거 참 그렇게 좋더라, 야. 근데 참, 근데 너는 왜 안 하냐, 그런 거. 그러니까 또 아내는 뭡니까? 아, 당신은 들을 때까지 좋았는데 집에 오니까 뭡니까? 야, 근데 너는 왜 그렇게 안 하니? 서로가 안 하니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최고로 큰 싸움 했대잖아요. <laughs> 이혼 직전까지 갔대잖아요. 그런 경우 많죠. 결국 불교는 남을 바꾸는 게 아니에요. 내가 바뀌는 거지. 근데 내가 바뀌어도, 그냥 내가 바뀌다 보면 상대를 갖다 이렇게 안 찌르거든. 그래, 뭐, 네 색인데 뭐. 나도 내가 나를 못 바꾸는데 네가 니를 바꾸겠냐. 내가 못 바꾸는 거 살고, 네가 못 바꾸는 거 살고, 그냥 불편.